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이고요. 자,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자, 먼저 비트코인이 최초로 1억 원을 돌파한 기회의 불장입니다. 이런 시장은 어떻게 공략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딱 일주일 전에 영상 통해서 타점 잡아드린 제로엑스. 자, 3월 4일 요때고요. 자, 추천 가격 600원대를 시작으로 해서 단숨에 모든 피보나치 구간을 돌파하면서 115% 수익권까지 상승했어요. 말도 안 되는 대폭등 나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정보방에서는 실시간으로 더 빨리 추천드렸고요. 가격대도 조금 더 낮게 잡아서 보시면 이렇게 다 따라와요. 제가 추천드리는 타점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가격대도 다 남겨주고 계시고요. 제가 매도하는 타이밍만 그대로 공유해드리면은 똑같이 업비트 켜서 팔기만 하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정보방 오셨어도 이거 제로엑스 하나로 100% 정도 챙길 수 있으셨던 거고요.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급등 써줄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자, 이런 급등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수익 챙겨갈 종목 공개할 건데 바로 업비트의 아발란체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반감기까지 연속적인 폭등 보여줄 코인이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다 여러분들께 수익이 되는 내용들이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도록 패턴을 그어드렸는데 빨간 색깔 추세선 보이시죠? 바로 상승 parallel 채널입니다. 이 패턴의 경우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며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패턴이에요. 자, 그래서 이 채널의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런 반복적인 전략을 통해서 수익과 손익비를 동시에 꾸준하게 올릴 수 있는데 지금 아발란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11월을 기점으로 엄청난 양의 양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순식간에 채널 상단부까지 급등을 했어요. 거의 200% 가까이 상승을 해줬죠. 그 다음은 시장 조정으로 인해서 채널 하단부까지 다시금 내려와 주었지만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상승 당시에 쌓여온 거래량에 비해서 이렇게 하락 조정이 나왔을 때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이것 또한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됩니다. 지금 더 집중해서 보세요. 아발란체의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무려 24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초대형 코인이에요. 더불어 이더리움과의 높은 호환성을 자랑하는 코인으로 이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자, 이렇게 기술적 특징의 설명을 보셔도 이더리움을 지원해서 호환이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 말은 즉 이렇게나 무거운 종목이 기관 투자자들과 세력들로 하여금 꾸준하게 거래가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정도 시가총액으로는 절대 개미들로만 해서 움직임을 주도할 수가 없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제 캔들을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 parallel 채널의 중단선을 돌파 시도를 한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윗꼬리를 달고 몸통은 아래쪽에서 이렇게 시가가 마감되었죠. 동시에 미리 그어드린 녹색깔 단기 주요 매물대의 강력한 지지도 함께 받아주고 상승을 했던 모습입니다. 추가적으로 더욱더 좋은 게 뭐냐면은 이 이평선들 보이시죠? 빨간 색깔이 5일, 파란 색깔 20일, 노란 색깔 60일, 주황 색깔 120일 이평선들 또한 완벽하게 정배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다시 이렇게 채널 중단부 돌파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고요. 벌써 보시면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중단선 터치를 하고 있죠. 영상이다 보니까 업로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정보방에 꼭 오셔서 실시간으로 따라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 채널 중단선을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채널 상단부까지는 정말 무난하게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실시간 대응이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투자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거는 바로 분할 매수입니다. 아래쪽에서의 이렇게 단기 이평선들의 1차 지지를 받을 수 있고 단기 주요 매물대에서 2차 지지, 채널 하단부에서 3차 지지, 이런 지지 여부를 함께 파악해서 보시면은 훨씬 더 손익비를 좋게 가져갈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은 당장 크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아래 지지 여부를 파악하면서 분할적으로 담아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물론 가장 정확한 매도 타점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 돼요. 이렇게 매 순간 정확한 근거와 대응으로 적극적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지금과 같은 수익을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이 영상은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꽤 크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고 혼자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의 불장에서 저와 함께 우상향 계좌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 조금이라도 마이너스 나면 손절하기 급해서 수익보다 손실이 더 쌓이는 분들, 지금이라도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셔서 이런 급등 코인들 같이 가져가시면 돼요. 타점만 공유해드리니까 그것만 편하게 따라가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해요. 말씀드리고 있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제가 입장 링크 드리면은 그쪽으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이렇게 수익 보시면 돼요. 자, 어제는 이렇게 쭉쭉 올려다 보시면은 어제 영상에서 추천드린 베이직 어텐션 토큰 있죠. 바로 수익이 나와가지고 다들 이렇게 감사 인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실제로 이렇게 1000명이 넘는 참여자 분들께서 따라오니까요. 아직 정보방에 안 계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같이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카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